안녕하세요, 코인쌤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먼저 증명부터 하겠습니다. 제 실제 거래 계좌에서 실현된 수익 내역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사일 목요일 열한 시 이십구 분입니다. 제가 어제 추천드렸던 사하라에이아이 종목 현재 약 육십칠 퍼센트가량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저 또한 팔천만 원가량 매수해서 육천백만 원이 넘는 수익을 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린 종목은 저도 매수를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수익은 저뿐만 아니라 저희 코인쌤 정보방에는 미리 타점 모두 잡아서 공유해드렸습니다. 그럼 사하라에이아이 오늘 상승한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새로운 데이터 서비스 플랫폼 디에스피의 정식 출시가 있었습니다. 이 플랫폼은 사람들이 직접 데이터를 업로드하고 인공지능이 학습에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출시 첫날부터 약 사십오만 달러 규모의 보상풀이 걸려 사용자 참여가 폭발적으로 늘었고, 이로 인해서 실제 사용량과 수요가 동시에 올라가며 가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 겁니다. 사하라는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을 결합해 데이터를 on-chain에서 안전하게 다루는 기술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번 디에스피 출시는 단순 로드맵이 아닌 실제 작동하는 서비스라는 점에서 투자자들의 신뢰를 얻었습니다. 또한 최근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이는 흐름도 영향을 줬습니다. 결국 오늘의 급등은 실사용 기반 기술 공개와 시장 트렌드가 맞물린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플랫폼 확장과 사용자 증가가 이어진다면 상승세는 당분간 유지될 걸로 보입니다. 추후 방향성이나 추가적인 정보도 계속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가 일전에 추천드렸던 애니플러스라는 밈코인 현재 약 칠천 퍼센트가량 상승하고 있습니다. 칠천 퍼센트 수익률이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칠십 배가 넘는 그런 수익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항상 많은 분들이 저한테 어떻게 이렇게 큰 수익률을 낼 수 있었는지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건 왜가 아니라 언제입니다. 그 타이밍을 만드는 건 세력 재단의 움직임입니다. 프라이빗 세일 유입 주소들의 거래 패턴과 거래소 측 유동성 요청서 처리 시간과 재단의 주소 분산 경로를 통해 GitHub 업데이트 타이밍과 펀딩 일정 싱크와 같은 정보들에서 명확하게 포착됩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차트나 뉴스 기사, 유튜브 같은 곳에서 흔하게 보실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일반 리테일 투자자들은 접근할 수 없는 그런 구조의 정보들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에서 이런 정보들을 백 퍼센트 무료로 선착순 열 분에게만 공유할 예정입니다. 영상 하단에 나와 있는 공일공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선착순 열 분만 저희 코인쌤 정보방에 초대해서 무료로 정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현재 내부에서는 세력 자금이 유입된 중형급 알트코인 일 종과 프라이빗 물량 분산이 이미 시작된 밈코인 기반의 저시총 종목 한 개에 대해서 매수 타점을 모두 공유해드린 상태입니다. 특히 이 중 하나는 다음 주 예정된 재단 공식 파트너십 발표 일정과 씨이엑스 두 곳 상장 협의 루머가 맞물려 있어서 고, 고점까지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도 충분히 가능한 구조입니다. 저희 코인쌤 정보방에서는 매일같이 적게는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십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그런 알짜 코인들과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애니와, 애니플러스와 같은 이런 로또 코인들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가입 유도 컨텐츠가 아닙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절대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유료방 가입이나 referral 가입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따로 뭐 강의 같은 걸 판매하지도 않고요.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말씀드린 건 여러분 수익 먼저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하시면 됩니다. 지금 영상 하단에 나와 있는 공일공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게 그게 여러분 인생을 바꾸는 출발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특정 코인의 프라이빗 매도 시그널이 계속해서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런 시그널들은 대중에게 쉽게 노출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런 정보가 도는 공간이 바로 저희 정보방입니다. 이 영상 보시고 진짜 나도 수익 내고 싶고 간절하신 분만 움직이시면 됩니다. 선착순 열 명 그 이상은 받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실험이 아니라 실전입니다. 영상 아래에 있는 공일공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선택받은 열 분 중 한 명이 되시길 바랍니다. 거기에 추가적인 이벤트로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 본문 번호로 신청 문자 남겨주시면 트럼프 코인 일 인당 한 개 백 퍼센트 무료로 확정 지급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